금쪽아, 엄마가 옷 사왔다. 네, 엄마. 어, 잠깐. 왜 그래? 가까이 오지 마. 무슨 일이야? 가까이 오면 발 구른다. 안 돼! 발 구르면 아래층에서 올라올 거야. 시키는 대로 안 하면 당장 발 굴러버릴 거야. 알겠어? 알겠어. 원하는 게 뭔데 그래? 나 남잔데 엄마가 사온 옷 핑크색인 거 뭐야? 다른 색으로 바꿔. 당장 바꿔. 핑크가 얼마나 이쁜데. 발 구르는 거 보고 싶어? 알겠어. 바꿀게, 바꿀게. 잠깐, 지금 장난하나? 뭐가? 이 옷 뒤에 귀여운 토끼귀 뭐야? 내 나이 여덟 살이야. 나이 까마귀 바꿔. 당장 바꿔. 토끼 귀가 얼마나 귀여운데. 얼마나 귀여운데? 내가 얼마나 안 귀여운지. 발 굴러줘. 그만! 바꿀게. 색상부터 디자인까지 다 바꿀게. 됐지? 이제 그만 발 내릴까? 꼭 바꿔야 돼. 그렇지. 조심스럽게. 엄마 금쪽이 배고파요. 그럴 줄 알고 엄마가 불고기 해놨지. 우와! 뭐야? 왜 그래? 불고기는 불고기인데 시뻘건 고추장 불고기인 거 뭐야? 고추장 불고기가 왜? 잠깐, 저 시퍼런 거 파가 아닌데? 청양고추야. 청양고추. 아들 똥꼬에 불나는 거 보고 싶어? 간장 불고기로 해줘. 당장 해줘. 한 번쯤 똥꼬에 불나면 어때? 그냥 먹어. 한 번쯤은 어때? 제대로 한 번쯤은 어때? 소리나게 발 굴러줘. 그만! 그만 굴러. 아래층에서 올라오겠어. 아래층에서 올라와. 한 번쯤은 어때? 간장 불고기로 해줘. 당장 해줘.